에코프로를 보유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에코프로의 주가가 바닥 대비해서 약 두 배가량 단기간에 올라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신용에 대한 부분이 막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의도적으로 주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장 초반부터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 에코프로의 주가가 어떻게 갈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영상을 바탕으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좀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 한정으로 오늘은 매수하세요, 오늘은 매도하세요, 얼마원 단위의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만 댓글로 에코 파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들어서 에코프로를 포함한 이차전지 테마 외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좀 빠졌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어요? 전기차 배터리 부진, 계약 해지에 대한 악재가 줄줄이 나오게 되면서 외국인의 이탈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금 유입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얘네가 고점에서 바닥까지 약 삼십 퍼센트 뺐는데 그 이유가 뭐냐? 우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신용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은 보증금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공유율이 어때요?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죠. 이 말은 즉슨 십이월 들어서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만들어냈는데 이걸 개인이 신용을 써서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고점 대비해서 이 보증금만큼 누른 다음에 어떻게 했다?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게 만들었다. 그리고 이 물량을 받아서 지금 주가를 올려놓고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요, 외인과 기관이 정말 많은 비중을 들고 있습니다. 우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이 퍼센트의 비중을 들고 있어요. 얘네는 하락형 매집 패턴을 이어왔습니다. 이 에코프로의 주가가 이십오만 원에서부터 쭉 눌렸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뭐다? 기간적 조정을 준 거고 금전적 조정을 같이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보유 수량을 보시면 정말 비중이 다 털립니다. 이걸 누가 받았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받았는데 외국인이 비중을 급격하게 늘려갔었던 구간이 바로 이 액면분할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종가 기준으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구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얘네가 사파 눌림목 구간에서 이 육십일선을 이탈시킨다라고 했었을 때는 외국인 세력들이 가장 큰 손실을 본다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 됐습니까, 여러분들? 얘네가 대부분 수익을 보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가 이 비중을 줄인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크게 눌리겠죠. 오버행 리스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 외국인들이 언제 비중을 줄여가는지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선 얘네가 지금 종가를 관리시켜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되면 신용에 대한 부분이 막히면서 신용 물량으로 들어온 세력들은 매도밖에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투자 주의 딱지를 떼고 나서 한 번의 반등을 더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지금은 타점을 잡는 게 무의미합니다. 여러분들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구간에 위치해 있죠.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 파동 자체가 뭐예요? 엘리어트 오 파동이에요. 여러분들 엘리어트 오 파동 같은 경우에는 오 파 상승 나오고 에이, 비, 씨 조정 나오면서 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는 거 우리 주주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번 오 파 상승 구간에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그대로 파악해서 얘네가 비중을 줄여나가고 있을 때 우리도 이 비중을 같이 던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단기간에 주가가 정말 급격하게 올라갔는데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에 이은 숏 스퀴즈가 나와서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서 주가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눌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는 꼭 기회를 잡자라고 말씀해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장중에 외인 기관 수급 동향, 프로그램 매매 동향, 분봉 차트, 대차 신용에 대한 부분, 재료에 대한 부분까지 분석해 나가시면서 매매하시기 어려우실 겁니다. 왜? 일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육아하시는 분들 등등 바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 밖에도 나는 시간은 있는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타점 타이밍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일 대일 문자 브리핑을 바탕으로 얼마 원에서 매수하시고 얼마 원에서 매도하세요. 지금 어떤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나 이번에 에코프로로 계좌 수익 복구를 넘어 계좌 수익 극대화까지 빠르게 좀 가져가 보고 싶다 하신 우리 주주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타점 브리핑 신청하셔서 이번에 꼭 기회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타점 브리핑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화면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에코프로니까 에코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했습니다. 답변해 드릴 거고 일 대일 문자 브리핑 제공해 드릴 겁니다. 얼마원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거예요. 얼마원에서 매수하세요. 얼마원에서 매도하세요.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해 드릴 거니까 이번에 꼭 신청하셔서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혜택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께 에코프로 언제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해 드렸나요? 제가 여러분들께 일월 오일 월요일 날 에코프로 팔만 팔천 원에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렸고 매도가 추후 공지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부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우리는 이에스에스 전고체 봐야 합니다. 로봇과 엮이면서 반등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전고체 배터리 로봇과 엮이면서 주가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너무나도 당연한 거였어요, 여러분들. 이 로봇이 미래 먹거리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현 상황에서 전고체 배터리는요, 로봇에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배터리 부진에 대한 이슈로 주가가 빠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었다고요. 기회를 잡았어야 됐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나 아직 타점 브리핑 신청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꼭 타점 브리핑 신청하셔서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주주분들을 위해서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방에서는요, 에코프로를 포함한 이차전지 테마 어떤 재료가 나와주고 꼭 기사가 나와주고 있는지 전부 다 팩트체크해서 글로 브리핑해드리고 있고 기사 재료 링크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순환매가 증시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빨리 돌고 있어요. 로봇 들어갔다, 방산 들어갔다, 반도체 들어갔다, 이차전지 들어갔다, 최근에 스테이블 들어갔다가 정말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뭐 알아야 돼요? 시황 알아야 됩니다. 제가 아침 여덟 시 한번, 장 끝나고 한 시간 뒤 네 시 반에 한번, 하루에 두 번씩 시황 브리핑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나 이런 것들 알고 싶다, 알고 매매하고 싶다 하신 우리 주주분들은 제가 상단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정보방 입장이라고 다섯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정보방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정보방 입장 링크 바로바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꼭 들어오셔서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호랑이극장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종목집 분석집을 준비했는데 단기간에 폭등할 수밖에 없는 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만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브리핑해드릴 거니까 좀만 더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저희 호랑이극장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육 년 유망섹터 분석집 그리고 종목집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장 전망 저희가 다 체크해놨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분석집 받아가셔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이 섹터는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게 반도체 중 하나, 로봇 중 하나, 제약바이오 중 하나, 자동차 자율주행 중 하나, 총 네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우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반도체 종목 한번 보자고요. 고점에서 많이 눌렸는데 세력의 매집봉이 정말 많이 서 있습니다. 재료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 만큼 세력의 매집이 끝난다라고 했었을 때 U자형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그런 만큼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 많이 많이 가져갈 수 있다. 제가 매수가, 목표가, 종목집에 전부 다 기재해놨으니까 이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로봇 테마 중 한 종목 드릴 겁니다. 재료는 끝났죠. 현대차그룹과 엠오유 계약 체결을 맺은 종목이에요. 그런 만큼 지금 세력의 매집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등이 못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이다. 세력의 매집이 끝난다라고 했었을 때 반등이 나올 것이다. 자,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기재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약바이오 섹터도 하나 드릴 거예요. 비만 치료제는 이십육 년에도 이어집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가 매우 높은 종목이에요. 그런 만큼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갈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 자율주행도 하나 드릴 겁니다. 재료 너무나도 좋아요. 그런 만큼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수익을 볼 수 있다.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기재해놨습니다. 분석집은 지금 우리가 같이 확인한 이 자료들이고요. 종목집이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께 드릴 종목들 종목명이 기재가 되어 있고요. 매수가, 목표가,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기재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이번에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셨다 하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자분들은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가 화면에 띄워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 공일공 칠오구삼 삼칠오삼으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폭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했습니다. 오늘부터 주말간 답변해 드릴 거고 종목집, 분석집 바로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번에 꼭 받아가셔서 기회 잡아가시고요. 계좌 수익 복구를 넘어 계좌 수익 극대화까지 빠르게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에요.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만 댓글로 에코 파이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